뭐 나왔어? 또 나왔어?
비 나왔는데 우선 1승 했어.
기권 처리하겠습니다.
선은 A.
다음 경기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형욱이 이겼어. 형욱이.
32번 경기 라이징의 정우석, 정우영님 5번 코트 출전해주세요.
잘하고 송출 잘하는 애들 형욱이 엄청 잘하지. 8080. 와! 이번에 익스트림도 준우승한 거야?
그래?
어. 근데 익스트림 이제 1점 차이로 진 거잖아.
이제? 잘 치거든? 2점 차이. 아, 이게 잘 치는데 이 새끼가 시험만 되면 그래.
2점 차이였어?
아.
와, 근데
마지막은 풀려갖고. 아, 짜증나.
경기 봤다.
걔랑 다시 안 나가고.
잘하더라.
멘탈 너무 약해, 걔. 아.
근데 진짜 마지막엔 잘하더라. 연습 때는 잘하고.
생각이 있었네.
그런 사람이 없어, 그지? 나이스! 와! 먹는 걸 워낙 좋아한다. 술을 좋아하니까.
12번 33번 경기 플레이 배드민턴의 정동호 박민재님, 플레이 배드민턴의 정동호 박민재.
영길이랑 왔던데? 봤어? 전주 영길이랑. 야, 아직 몇 번 하고. 여기 삼촌한테 인사해.
많이 컸네. 몇 살이지, 지금?
근데 이거 다 피고 있어.
언제 풀라 그래?
아.
끊어야지.
잡아. 아이고야. 얼마나 때렸건지. 스매싱 하나 나와줘야. 와!
정동호 박민재님 계시나요?
어? 아, 봐봐. 아, 아직까지 알았어. 우리 31번이라고?
플레이 배드민턴 정동호 박민재님 계시다면 와주세요.
나이스!
계시면
어제 그랑 했지?
도엽이랑 있지?
했지?
했어?
너 했지?
도엽이 이긴 거야?
응. 18점 냈는데?
오, 어머야.
어디 어떻게 알아?
어? 도엽이 알지. 우리 챌린지 멤버 중에 남자친구니까.
응.
뭐야, 도엽이랑 같이 쳐봐.
시골 출신이라 틀리긴 틀리거든.
어, 그치.
내과 생각하고 고등학생인데 스매싱 엄청 세.
와, 네 스매싱보다 더 못 받아주는구나.
못바닥 애들. 아, 내 스매싱 무리야, 이제. 끝났어.
빵! 아! 아! 나이스!
저거.
영인이! 이제 안 했네. 뭘,
못 빠져,
12번 코트 정동호 박민재님 기권입니다.
그러니까. 아!
팀프리 홍문기 이재우, 충주 익스트리 이주원 박태성님 12번 코트
내일.
아!
출전해주세요.
다 준자강들이 들어가고, 이제 국수들 다 높은 국수 들어가. 와!
나이스! 연습도 하고 많이 하긴 하지. 다르지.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학생 졸친 아니었어? <laughs> 알겠다. 와, 나이스!
시험 안 나왔잖아.
이거 나왔어.
나왔다고?
떨어져 있지만. 아! 선희야, 멀리, 멀리. 파이팅!
아유, 화이팅만 하고 있어.
우리 화이팅 줘요. 네. 선희야, 빨리. 나, 나이스! 멀리. 가봐. 나이스! 와우! 예, 나이스!
근데 요즘 이쪽으로 모이가 대회를 좀 오는 거 알고를 한 번씩 밀고 가.
많이,
물론 상주도 왔었지만 원래는 볼 수 없었는데.
많이 이쪽으로.
좋다.
아까 용인이 갔어? 용인이 안 와?
응. 아웃.
파이팅!
인가? 잠깐만. 거기도 나와.
야, 너만 생각 외로 대를 많이 나온 거 아니야?
아, 우리는 단체 대회가 있으니까 저는 꼭 나와야 될 대회고, 그 외에 이제 친구들이 이제 나가자 하면 단체 대회를 다 타고
대회 나가면 그래도 많이 뛰긴 하잖아. 이번에 뭐야, 거기 아닐 거는 언니 가인이 어디까지? 그래서 딸이야.
내 딸내미?
응, 인사.
응, 닮아가지고 안녕.
안녕하세요. 예쁘게 해야지. 이걸 이렇게 하고 있어.
하늘만큼 예쁘네. 잘생겼네.
와!
제천 2014 이미성 박성진 씨, 안동 프링스의 박재신 박준구
장난 아니야. 나이스!
저봐, 주먹인데 더 컸는데 저만큼 더.
씨 12번 코트로 출전하세요.
나이스! 앞에!
저봐, 저봐. 상태 있어.
야, 좋아하니.
완전 굉장히 인상 깊었어.
그렇게 친다, 그렇게.
응.
멀리! 나이스!
나이스! 저기도 챌린지네?
파이팅!
제천 2014 이미성 박성진 씨 12번 코트로 출전하세요.
다 끝나고 같이 가는 거야? 나이스!
얘랑 똑같아. 너희들 120.
임유희선 박성진 씨 12번 코트로 출전하세요.
그러네. 근데 우리 바꿔서 못하고 이번에.
나이스!
잘한다. 아, 언니 잘하고.
한 시간을.
아이고, 아깝다. 야, 정말 많이 아깝다. 얘네 원래 하던 데가 있어.
초기 때는 왜 이렇게 둘이 안 만났었나? 응. 끝까지 집중. 나이스. 집중이 안 하는데. 근데 본인 안 한다고
1대도 좀 괜찮은데.
신경 쓰는 거 아니야? 애들 데리고.
아! 야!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챌린지 화이팅!
3코트 31번 게임 세트히트 김야희, 김영준 씨, A 플러스 최성우.
챌린지 화이팅!
뭐야?
아이 화이팅!
나이스 좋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손에 죽였어야지. 선우 준비, 준비. 와! 왜?